훈수 안 해주면 확 하이마트 가서 컴 살 거예요. 육백만 원짜리 데스크탑 살까 말까 띵언 하나 투척합니다. 아, 밀지 마라. 이제는 진짜 게이밍도 좋으면 아 제발. 아 부정 프로그램 사용. 아니 내가 단종이라니. 아싸 돈 아꼈다. 그 돈으로 딴 거 샀다. 와, 면도로 하니까 기분이 좋네. 케이티, 에스케이티, 잇섭티. 아하, 이제 메이저급. 음, 신입 왔다.
너도 예쁜.
여기 와이파이 없나?
저기 제 와이파이 쓰실래요?
네?
이공칠공 슈퍼? 슈퍼 소 슈퍼 슈퍼 그래픽카드. 예쁜 쓰레기가 되려면 테스트에 통과해야 돼.
어떤 테스트요?
이 집 충전기 없나?
이거 아 아니 이거 이번에 싹 가는 삼성의 갓폰 드디어 출시. 오이야. 이제 웨일 쓰면 광고 차단이 됩니다. 하지만 여러분, 유튜브 광고는 끝까지 봐주세요.